네, 오늘은 카톡 보내실 때 반드시 주의해야 하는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. 우리가 매일 사용하고 있는 카톡, 그런데 이것도 잘못 쓰면 내 개인정보가 탈탈 털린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내가 원치 않는 사람에게 우리 집 주소, 내가 방문했던 곳, 심지어 내 휴대폰 기종까지도 내 모든 정보가 탈탈 털릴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렇게 되면 내 생활 공간이 노출되면서 범죄의 표적이 되기 쉬운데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어떻게 카톡으로 내 정보가 털리는지, 또 이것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오늘 하나하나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내용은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시니 주변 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셔서 함께 예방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시니어 전성시대 지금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시니어를 위한 꼭 필요한 정보 시니어 전성시대입니다. 우리 시니어님들께서는 스마트폰으로 어떤 기능을 가장 많이 사용하시나요? 아마 많은 분들께서 카톡이라고 답하실 것 같은데요. 난 스마트폰 잘 다룰 줄 모른다 하는 분들께서도 카톡 하나 정도는 손쉽게 사용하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즘엔 카톡으로 메시지를 보내는 건 기본이고 사진에 동영상까지 다 보내잖아요. 풍경사진, 꽃사진, 손주들 사진까지 카톡으로 손쉽게 보내고들 계실 겁니다. 그런데 카톡으로 내 위치 정보가 털리고 심지어 집 주소까지도 알아낼 수 있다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? 사실 이런 일들은 우리가 전혀 예상치 못한 순간에 벌어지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카톡에 무엇을 주의해야 하는지, 어떻게 내 정보가 털리는 걸 예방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시니어님들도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. 우선 친구분들과 대화하시는 카톡방에 들어가서 그동안 주고받았던 사진들 중 하나를 다운로드 해보세요. 그러면 휴대폰 갤러리에 사진이 저장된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사진 오른쪽에 점 세 개 아이콘 보이시죠? 그걸 누르면 상세 정보라고 뜨는데 이걸 눌러주세요. 그러면 세상에 엄청난 정보가 쏟아져 나옵니다. 가장 상단에 이 사진을 촬영한 날짜와 시간이 뜨고요. 중간에 지도와 함께 어디에서 이 사진을 찍었는지 위치 정보가 공개됩니다. 심지어 그 밑에 촬영 휴대폰 기종까지도 뜨네요. 내가 주고받은 사진에 이렇게 많은 정보가 숨겨져 있었다니 다들 깜짝 놀라셨을 것 같은데요. 물론 모든 사진에 이 정보가 뜨는 건 아닙니다. 그런데 별도로 설정을 따로 해놓지 않으면 이런 정보들이 나도 모르는 사이 다른 사람에게 보내질 수 있다는 건데요. 내 휴대폰 속 갤러리 또는 사진첩에 있는 내가 찍은 사진들도 똑같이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이렇게 위치 정보가 다 나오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. 만약 이런 사진을 다른 사람에게 보낸다면 어떻게 될까요? 그대로 이 사진 속 위치 정보와 같은 다양한 정보들이 다른 사람에게 똑같이 전달이 된다는 겁니다.
물론 이런 사진을 나와 친분이 있는 사람에게 보내는 것만으로 큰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. 그렇지만 우리가 카톡 대화를 꼭 가족과 친구들과만 하는 건 아니거든요. 우리가 잘 모르는 사람들, 그리고 업무적으로 만난 사람들 등등 다양한 사람들과 대화를 하고 다양한 목적으로 사진을 주고받을 때가 있는데, 그때 내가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없는 사람에게 나의 이런 정보까지 전해진다면 많이 찝찝하고 불안한 것도 사실입니다. 굳이 잘 모르는 사람한테까지 나의 위치, 휴대폰 기종, 뭐 이런 정보들을 다 노출시킬 필요는 없겠죠. 그리고 요즘엔 사기 수법도 참 다양하다 보니 나쁜 마음을 먹고 접근하는 사람도 분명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치 않는 사람에게 내가 언제 어디를 갔는지, 어떤 휴대폰으로 촬영했는지 뭐 이런 것들까지 다 노출시킬 필요도 없고 다 노출시켜서도 안 되는 거죠. 자, 그렇다면 위치 정보 노출시키지 않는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? 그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. 많이들 쓰시는 삼성 휴대폰을 기준으로 알려드릴게요. 다른 회사의 휴대폰도 다 비슷하니까 한번 따라해보세요. 일단 휴대폰 카메라에 들어가서 톱니바퀴 모양 아이콘을 눌러볼게요. 그러면 카메라 설정 화면이 들어가지는데 아래로 쭉 내려오시면 위치 태그라고 보일 거예요. 거기에 파란불이 들어와 있나요? 그럼 위치 태그가 켜져 있는 거예요. 즉, 내가 사진을 찍으면 그 사진의 위치가 자동으로 같이 저장이 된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내가 찍은 사진을 상대방에게 보내면 그 사진을 찍은 곳의 위치까지도 같이 보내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걸 꺼놓으셔야, 즉 위치 저장이 되지 않도록 해놓으셔야 내 사진을 카톡으로 보내더라도 위치 노출이 되지 않는 겁니다. 그러면 여기서 잠깐, 이미 위치 태그를 켜놓은 상태에서 찍은 사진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? 그렇죠. 이것도 걱정이 되실 텐데요. 그것도 다 방법이 있습니다. 카톡에서 사진 보낼 때 이렇게 앨범을 누르고 사진을 선택하잖아요. 그때 오른쪽 하단에 점색의 아이콘을 누르시면 사진 화질을 고를 수 있게 됩니다. 이때 원본으로 보내게 되면 위치까지 다 보내지게 되니까 원본 말고 고화질로 선택해서 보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한번 설정해 놓으면 다음에 다시 하지 않으셔도 되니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이렇게 고화질로 보낸 사진에는 상세 정보의 위치나 기종에 대한 정보는 따로 뜨지 않습니다. 물론 이렇게 보내면 화질이 원본만큼 선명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조금은 안심할 수 있겠죠? 또한 동영상은 애초에 위치 정보가 안 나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문자로 사진을 보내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문자는 카톡과는 방법이 조금 다른데요. 문자를 보내기 전에 갤러리에서 사진을 선택한 후 오른쪽 점색의 아이콘 누르시고 상세 정보 누른 다음 편집 버튼을 눌러주세요. 그러면 위치 정보 우측에 빨간색 마이너스 버튼이 뜨는데요. 이걸 누르시면 위치 정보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한 다음 문자로 보내시면 조금 번거롭더라도 확실하게 위치 정보는 없앨 수 있겠죠?
네, 오늘은 카톡, 문자의 위치 정보 위험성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. 요즘 범죄 수법들이 다양해지는 만큼 우리도 미리 예방할 수 있는 것들은 예방해서 이런 위험성을 사전에 차단하는 것도 아주 중요할 것이라 생각됩니다. 그럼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